뭐였지?
오늘의 인트로는 여기까지.
Welcome back to my channel. 편집하는 남자 is here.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나루토에서 눈깔 사기, 혈통 사기, 심지어 그 흔한 호카게의 도움이 하나도 없이 일순간 정점에 도달했던 진정한 소년 만화의 주인공, 영원한 청춘 마이트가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手術を受けろ、リー。努力を続けてきたお前の手術は必ず成功する。きっと天国の未来を呼び寄せる。万が一、いや、一兆分の一失敗するようなことがあったら、俺が一緒に死んでやる。
만약 일조분의 일의 확률로 실패한다면 내가 같이 죽어주마. 경이로운 업적, 감히 깰 수 없는 기록들을 남긴 셀럽들을 자세히 보면 그 뒤에는 멘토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만약 도전하고 싶은 일이나 꿈 앞에서 무언가에 태클이 걸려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포기하고 뒤로 물러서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다면 오늘부터는 나만의 멘토를 설정하여 힘을 더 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하셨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계셨나요? 일주일 만인가요? 오늘은 막상 알고 나면 쉽고 간단한 영상 효과가 아닌 편집 시간의 작업을 단축시켜줄 모르면 안 되는 팁을 준비해 왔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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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중 오늘은 편집 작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shortcut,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프리미어 프로 tutorial은 오랜만인 것 같네요. 편집 작업의 속도를 올려주고 편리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단축키들. 내가 만약 일일이 우클릭을 눌러 효과를 넣어주거나 단축키 custom 기능을 한 번도 사용해보지 못한 분들은 오늘 영상이 정말 큰 도움이 될 테니 채널 고정 해주시고요. 그럼 긴 설명은 집어치우고 이제 컴퓨터를 켜시고 프리미어 프로에 들어와주세요. tutorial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 들어왔습니다. 총 여섯 가지의 모르면 몸이 고생하고 목이 바싹바싹 타오르는 유용한 shortcut, 단축키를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간단하지만 은근히 사용을 안 하는 단축키 up and down 키입니다.
편집한 영상 클립을 이동할 때 사용하는 단축키고요. 사실상 적응하게 되면 마우스로 이동하는 것보다 훨씬 편리합니다. 손목의 부담도 덜하고요. 개인적으로 키보드 단축키에 적응을 하신다면 가장 편리한 단축키 중 하나가 될 게 바로 이 up and down 키입니다. 이 키를 활용해서 넓고 빠르게 이동하고 앞뒤 키를 활용해서 정확한 영상 구간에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단축키의 또 다른 장점은 사운드 효과가 한 개 이상이 포함되어 있을 때 스냅이 되어 사운드 효과와 영상이 교차된 곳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Insert Clip, 영상 삽입에 관한 단축키입니다. 편집한 영상을 돌려보며 재확인할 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꼭 있습니다. 이 영상 클립은 이 위치에 있으면 안 돼. 반드시 옮겨줘야 돼. 그럴 때 혹시 일일이 클립을 드래그해서 옮겨주고 앞부분을 뒤로 밀어주며 끼워주는 편집을 여태까지 하고 계셨다면 지금 당장 단축키 컨트롤 Alt를 누른 상태에서 영상 클립을 이동시켜보세요. 적게는 한 시간, 길게는 오만 년 이상의 시간을 어느 정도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 꼭 사용해보세요. Ripple Delete는 영상 클립의 간격을 정리할 때 사용하기 아주 좋은 단축키입니다. 편집을 하다 보면 이와 같이 영상 사이사이에 공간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필요없는 영상을 지우거나 나중에 사용하려고 넣어두거나 이동하는 과정 중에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내가 만약 여태까지 일일이 옮기며 클립의 열을 맞춰줬다면 오늘부터는 단축키 Shift키와 Delete키를 사용해보세요. 이 단축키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단축키인데요. 예전에 이 단축키를 몰랐을 때 시퀀스에 공간을 남기는 실수를 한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일, 이 프레임 정도의 공간은 정말 티가 안 나거든요. 하지만 이 단축키를 사용한 이후부터는 한 번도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없다는 거. 게다가 영상 클립을 지우면서 동시에 이동을 시키고 싶을 때 영상 클립을 클릭한 상태에서 단축키를 눌러주세요. 어떤가요? 정말 편리하죠? 이 단축키는 사운드를 포함한 영상 클립을 영상과 분리할 때 사용하는 단축키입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L이고요. 영상만 필요한 경우 오디오를 편하게 지울 수 있고요. 오디오만 사용할 거라면 자연스럽게 이동하며 편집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트롤 L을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Audio Gain은 사운드와 관련된 단축키입니다. 오디오 클립에서 우클릭을 눌러 음량 조절들 많이 하시죠? 이제부터는 간단하고 쉽게 단축키 G를 활용해서 해보세요. 정말 편리하죠? 전체적으로 여러 개의 사운드 클립도 모두 드래그해서 G키를 누르기만 하면 한 번에 음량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축키는 이전 작업을 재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undo와 redo입니다. 이전의 편집 작업을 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undo, 그리고 다시 현재 작업 환경으로 돌아올 때 사용하는 redo. 단축키 컨트롤 G와 컨트롤 시프트 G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 영상의 크기를 늘려주고요. 만약에 늘린 영상 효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시 스케일로 돌아가 숫자 영을 넣지 마시고 컨트롤 G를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재확인을 하고 싶다면 컨트롤 시프트 G를 눌러주세요. 아주 간단하죠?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 편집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배운 단축키를 활용해서 예상보다 편집 시간이 길었던 분들, 영상 편집을 이제 시작한 비기너분들은 편집 작업 workflow에 speed up booster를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단축키를 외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와 같이 단축키가 표기된 키보드를 구매해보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테니까요. 도무지 단축키 사용에 버릇이 안 드시는 분들은 구매를 한 번쯤 생각해보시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쉽고 간단하고 유용하고 신기한 영상 편집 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문의나 질문은 저의 인스타그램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주시면 빠르게 응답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저의 편집 노하우나 작업 현황 또는 촬영 중 찍은 사진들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 팔로우 하셔서 더 많은 자료들 캐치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yeah. Call me when you want, baby, I can take it on my heart. Oh, yeah, yeah. Give me your love, yeah, yeah, yeah.